경북 청송군과 사단법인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이 8일 군청에서 남북교류협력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양기관은 남북한 공동번영과 지속적이고 제도적인 협력, 주민참여의 원칙을 바탕으로 청송군과 북측 도시와의 농업과 산림, 보건의료, 협력 사업을 위한 계획을 수립해 추진키로 했습니다. 임종석 이사장은 청송군이 남북 간의 협력이 모델이 될 수 있도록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에서 적극적으로 돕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북한을 넘어 동북 삼성과 연해주, 러시아를 아우르는 북방 경제권 속에서 이번 협약을 계기로 공약 사업인 청송사과의 재배기술 남북 교류 사업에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